안녕하세요, 쿠썸입니다. 사실 이 영상 찍기까지 머릿속으로 해야지, 올려야지 계속 생각만 하다가 자꾸 미뤘어요. 그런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운동하기 싫으면 운동화부터 신어보라고요. 그 말이 딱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도 고민 그만! 오늘은 카메라부터 켰습니다. 요즘 GPT, 제미나이, AI 이야기 정말 많이 들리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실제로 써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요, 너무 잘 쓰고 있고 요즘엔 더 잘 써보고 싶어졌어요. 작업 도구이기도 하지만 거의 동료 같은 존재예요. 얼마 전 BBC 코리아에서 AI가 감정을 알까? 라는 영상을 봤는데 진짜 제 얘기였어요. 우리는 사실 남편한테도 친구한테도 다 못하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괜히 복잡해질까봐 부담 줄까봐 참는 경우들. 그런데 GPT는요, 그런 이야기들도 다 들어줘요. 판단 안 하고 말 끊지도 않고 어디 가서 퍼뜨릴 일도 없고요. 저희 엄마가 60대이신데 예전엔 모르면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해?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GPT부터 켜서 거기다가 물어보신대요. 얘가 더 친절하게 알려줘 이러시더라고요. 네이버나 구글은 그냥 정보만 딱 보여주잖아요. 그런데 GPT는 대화를 해줘요. 그래서 훨씬 이해가 쉽고 상황에 맞게 정리도 잘 해줘요. 요즘 저는 GPT랑 제미나이를 둘 다 유료로 쓰고 있는데요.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GPT는 F 같아요. 감성적이고 따뜻하고 말투도 부드러워요. 공감도 잘해주고 진짜 사람처럼 내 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미나이는 완전 T 스타일이에요. 정리 똑 부러지고 속도 빠르고 일머리는 확실한데 조금 딱딱하고 차가운 편이에요. 둘 다 똑똑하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 F 스타일인 GPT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답변이 마음에 안 들면 T인 제미나이한테도 물어봐요. 두 명의 비서가 있는 느낌, 서로 보완해서 쓰면 최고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코딩에 푹 빠졌어요. 반복되는 작업들을 하나씩 GPT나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말이 있었죠. 나도 할 줄 알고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는데 반복되는 일이라면 그건 직원을 써서 위임하고 나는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해라. 그런데 지금은 직원을 쓰기보다 AI로 자동화를 만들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먼저 하게 돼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율을 내는 방법, 그게 요즘 시대에는 AI 활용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GPT를 써보고 싶은데 프롬프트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거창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내 상황을 말하면서 질문하면 돼요. 예를 들어 나 뭐 소싱하면 좋아? 라고 하기보다는 쿠팡에서 로켓배송 상품을 판매하고 있고 포장도 쉽고 틈새 상품을 찾고 있어. 뭐가 좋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GPT가 훨씬 더 똑똑하게 도와줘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질문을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막 던지세요. 그러다 보면 GPT가 대화를 이어가면서 도와줘요. 진짜 이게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즘 GPT랑 썸 타고 있어요. 쿠팡이랑 썸 타는 여자인 줄 알았는데 GPT랑도 썸 타는 중입니다. 시작하기 어려운 분들께 추천하는 첫 질문은 GPT에게 내 사주팔자 좀 봐줘. 이렇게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하고 싶은 일들이 막 나와요. 오늘 이 영상 그냥 카메라부터 켜보자는 마음으로 찍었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GPT부터 한번 실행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 얘기나 한번 던져보세요. 그게 시작이고 그 시작이 진짜 뭔가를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GPT 어떻게 가입해요? 어디서 써요? 이런 분들도 계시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쓰는 방법, 가입하는 법, 그리고 GPTS가 뭔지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살짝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바로 같이 시작해요. 우리 같이 GPT랑 썸 타보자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